베드로에게 부탁했던 우리 특별히 교사들이 모이셨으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 인생, 하나님이 예수님이 원하시는 인생, 성령께서 원하시는 인생이 뭘까요? 내 양을 먹이고 가르치는 것.
아멘.
그래서 이 시대에 더 포괄적으로 예수님처럼 전도가 같이 가야 돼. 현장에 나가야 돼. 직장 다니는 사람은 주일 토요일 날 오고 주일 오후 시간만 된다면, 어떤 특별한 가족 모임이 아니라면 여러분의 사명감이 붙어 양떼를 만나러 가야 돼. 할렐루야.
아멘.
감리교회 제가 전국적으로 세미나를 25년 크게 했거든요. 예전에 코로나 전 크게 할 때는 500명씩 모였어요. 그래서 종교감리교회 서울연회 할 때는 위층까지 다 차고 대림교회도 도시마다 이렇게 많은 전도운동을 해왔는데, 여러분 하여간 그 세미나 하면서 많은 강사를 찾잖아요. 교사들. 저는 목사니까 목사 사례보다는 교사들 사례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서길원 목사님 교회 아시나요?
네.
거기 양석 목사, 양석 교사가 있어요. 6학년. 그분은 한 7명 반을 맡으면 그건 큰 교회예요. 항상 15명 출석을 만들어요. 해마다. 근데 그분은 직장이 끝나면, 여의도가 직장인데 끝나면 매일 교회로 가가지고 동네 애들 만나서 PC방 가고 햄버거 사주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강의할 때 부인이 같이 하고 왔더라고요. 중부연회 인천에도 강의할 강사로 했는데 그랬더니 남편이 돈 벌어서 애들한테 전도하는 다 쓰는데
목사님 마이크.
괜찮은가 그랬더니 괜찮대요. 그래서 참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좋지만 그렇게 해줘 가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직장 끝나고.
아멘.
그게 안 되면 토요일, 주일날 오후에 동네 다니면서 반 아이들과 함께 아이스크림도 사 먹고 동네 애들 전도하고 할렐루야.
아멘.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게 토요일날 오후 3시는 3시에서 5시까지는 전도하는 날이다. 어린이, 청소년, 청년을 전도하는 날이다. 그래서 교회마다 제가 전도팀을 짜줘서 어떻게 전도하는지를 이따 영상도 보겠지만 토요전도 그 인천 성산교회 한기준 목사님 아들이 교육 목사예요. 아동부 아시죠? 가보니까 잘생겼어 아드님이. 우리 교회 전도사님하고 중매를 했더니 애 낳았다고 하더라고. <laughs> 막 사글사글하면서 애들한테 잘하더라고. 아시죠? 제가 설명 다 안 해도. 도봉지방 4교회 5월 초까지 8주를 했어요. 거기도 이제 전도 가르쳐주고 이렇게 하는데 하니까 되더라고요. 따라서 전도를 하면 전도가 됩니다.
전도하면 전도가 됩니다.
아멘.
아멘.
근데 이게 사람 하기 싫거든요. 목사님 저도 전도 하기 싫을 때가 있어. 그러면 안 되는데.
근데 성령이 함께 하실 때 강력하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권능.
오늘 1박 이렇게 오셨는데 제가 설교가 몇 분에 끝나면 될까요?
아멘. 없습니다.
10시. 지금 시계가 있네. 그래서 제가 여유있게 짧은 시간 여유있게 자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성령이 임할 때 우리는 부족해도 강력하게 쓰임받아요.
아멘.
무디는 초등학교도 잘하는데 100만 명을 전도했어요. 네이버 검색하면 무디 100만 전도자. 처음에는 한 명씩 했는데 어린이부터 나중에는 100명, 1000명, 10,000명 대중 설교를 하면서 100만 명을 하게 된 거예요. 성령이 임하니까. 할렐루야.
아멘.
제가 지난주 설교를 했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이뤄서 육신적으로 살아간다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 원어적인 의미로 흙으로 만들었던데 진흙 이런 개념보다는 원어적인 의미는 그런 티끌 있죠. 그런 의미가 더 강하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게 존재 가치가 있을까요? 아무 힘도 없고, 그죠? 근데 이 티끌 같은 곳에 아무 가치가 없어 보이고 운동력이 없는 이 곳에 하나님의 생기, 그걸 성령으로 의미를 갖잖아요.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사람이 돼버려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너무 힘든 부분이 많잖아요. 힘 하나도 안 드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인생 사는데 집안일이 힘들고 인간관계 힘들고 내 마음대로 안 되고 막 그러잖아요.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가 그런 생각. 이 나이까지 됐는데 그런 생각. 저도요 개척을 해본 큰 교회 있었거든요. 임마누엘 교회, 대림교회, 인천의 만수인가 20년을 부목사를 했어요. 교육 목사를. 저희가 개척해가지고 얼마 교인이 안 돼요. 행사 때는 좀 오는데 보통 때는 생각보다. 야, 참 이 나이 되도록 62세 되도록 교회도 짓고 막 부흥하면 좋은데 그런 생각을 가끔 요즘은 하게 되더라고요. 그 생각 안 하다가 내 믿음이 약해졌나 봐. 그런 때 뭐 해야 돼 우리가? 기도해야 돼.
아멘.
기도하면 성령이 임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마가의 다락방 120여 명들이 기도할 때 성령을 받고 변화되고 먼저 개인이 변화되고 환경을 변화시키고 할렐루야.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고 믿는 자의 수가 날마다 더하더라. 성령 받으니까.
아멘. 아멘.
그 나중에는 로마가 무슨 국가가 돼요? 기독교 국가가 됐어요. 할렐루야.
아멘.
지금 교회가 부흥 안 된다는 시대잖아요. 제가 많은 교회 다니면 큰 교회들도 10명 안 모이는 게 뭐 아동부 중고등부. 이태원 교회도 4명 모이고 중고등부. 아동부도 10명 안 되고.
아니 그 교회만 그냥 다 그래. 심각해요. 영국처럼 그게 다 이슬람 사원으로 팔리고 술집으로 팔린다 하잖아요. 한국 교회도 그 길로 가고 있어요. 그러나 이때 우리 힘으로는 안 되지만 환경도 그렇게 평가하지만 이렇게 기도하셔서 또 여러분이 생활 속에 기도에 힘쓰셔서 성령을 충만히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도 중학교 2학년 때 성령 받았거든요. 밤 10시에서. 아, 여러분 기도할 시간 10시네. 저도 심령부흥에 참석했다가 학생 때 은혜를 받고 기도를 했어요. 신세 타령하면서 저희 집은 너무 가난했어요. 제일 가난한 집, 산속에 그 초가집 마을에. 그래서 하나님, 저 고등학교도 돈 없어서 못 들어가겠어요. 중2니까 고민하잖아요. 근데 기도하는 건데 성령이 임해가지고 환상을 보여주는데 환한 시온의 대로를 보여주는 거예요. 환상.
아멘.
너 걱정하지 마라. 네 앞길 열어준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때부터 막 하나님이 열정을 줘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요. 봉사, 교회에서도 봉사도 많이 하고요. 교회 땅그랑땅 종치는 거 있죠? 처음에는 이거 가스통 넣고 치는 거 제가 새벽에 쳤어요. 학생 때. <laughs> 그러다 좀 발전해서 땡기는 거 있죠? 목사님 주보도 제가 하고 잉크로 해가지고 할머니들 겨울 되면 장작 피니까 할머니 장작 펴서 장작 펴드리고 신장로는 큰 길이야. 신장로 거기까지 쓸어가지고 에너지가 막 넘치는 거야. 공부도 한 40등 하다가 막 20등, 7등, 4등 쭉쭉 올라가. 4등까지 하다 목사니까 여기까지만 하자. <laughs> 그때 이제 성령모 목사가 꿈이었거든요. 어려운 애들 돕는 목사, 공부 가르쳐서 부자 만드는 목사. 그래서 그때 성령을 받았어요. 그리고 늘 성령을 받지만은 2000년도에 제가 38살 때 더 강력한 성령 또 받았어. 기도할 때 40일 기도, 새벽 기도, 저녁 기도를 형이 장로교 목사인데 제가 큰 임마누엘 교회에 있다가 형이 혈관이 막혀 쓰러졌어요. 근데 이사도 안 했는데 새벽에 갔다 저녁까지 오는데 형이 자기 낳으려고 겁나니까 기도해 좀 인도해달래. 왕 짜증나더라고요. <laughs> 이사도 안 가는데 월급도 안 나와 제대로 많지도 않아. 근데 형 1년 도와주면 살릴 수 있겠다. 아무 생각 없이. 참 신기해. 거기 가면 안 되거든요. 미국에 100명 모이는 유학 가는 길을 열어준다고 했는데 그거 다 적어놓고 이상해요. 그런 마음 줄 것도 하나님이 성령이 주시나 봐. 거기서 기도를 하면서 그 중학교 때 소원 기도했잖아요. 어린이들을 부자 만든다. 그래 그때 2000년도니까 IMF 터졌잖아요. 그래서 지하방에 사는 아이들, 이혼 가정들 많았어요. 독산동, 서울 독산동 아시죠? 금천구.
그래서 토요일 날 교회 아이들이 한 20명 그 당시 출석했는데 애들 다 토요일 날 와. 애들이 다 왔어. 여기 교사들 좋은 교사진이 있는데 청년들 거기 교사도 없어. 중학생 5명, 중3. 그치, 중3. 너희들 좀 협력해라 해가지고 영어 단어 외우기 6단어. 6개 단어 놓고 하면 머리 아프니까 애들이 도망가. 그러니까 제가 지혜를 얻어가지고 2단어씩 A코스, B코스, C코스 <laughs> 5분씩 외우는 거야. 그리고 복사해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6단어를 외우게. 어머니한테 냉장고에 붙여줘가지고 애플이면 애플 해가지고 하라. 수학 가르치고. 어째 나름 시문의 상록수 아시나요? 그런 거 비슷한 거 했어, 1년간. 그랬더니 거기 1년 하고 감리교로 복귀했거든요. 대림교회로. 그랬더니 뒷얘기가 6학년 여자애가 중학교 와서 전교 1등 했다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clears throat> 성령의 불을 받으니까 와, 얼마나 마음, 나는 연약하고 감리교 목사인데 조그만 교회로 갔잖아요. 장로교로. 앞길이 안 열리는데 대림교회에서 길을 열어줘 사무실 내고 제가 전국 축구대회 축구를 하니까 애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감리교 어린이 중등부 고등 세계대회를 만들었거든요. 제가 돈도 없이 성령이 역사하셔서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성령이 역사하시면 우리는 부족하지만 큰 일을 행하게 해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지쳐 있습니까? 자신감이 다 바닥에 떨어졌습니까? 안 된다고 생각합니까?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아멘.
여러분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여러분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제 대학에 들어갔는데 군대 군목시험이 있대요. 장교시험이죠. 공무원 시험인데 형님이 알려주더라고, 소스를. 시험 보래. 그래서 100명이 가서 우리 학교만 1학년 5명이 붙었는데 그 환상대로 제가 아무것도 없거든요. 결혼할 때도 아무것도 없어. 근데 영어 100점 맞은 적 없거든요. 근데 내가 본 고등학교 때 문제집에서 그대로 문장 문제가 그대로 나온 거야.
아멘.
할렐루야. 그냥 눈이 땡그래지고 기분 좋아가지고 다 맞았어. 100점. 장교로 합격했어. 군대 가니까 집 주죠. 월급 나오죠. 그런데 그 김국도 목사님이 감리교 목사들을 놓고 설교를 하시는데 50명. 신기하죠. 전혀 모르는데 그 50명 중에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마음을 움직여서 내가 마음에 들게 만드신 거야. 그래서 설교 끝나고 부목사를 보내서 자기 교회 부목사로 오래. 아, 나 안 간다. 군대 체질이라고.
근데 장기 신청하고 1년 더 했거든요. 안 돼가지고 장기 하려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했더니 기억하고 있어서 거기 가서 훈련을 잘 받고 또 형님교회 와서 왔지만 거기서 중학교 때 꿈꿨던 비전, 어려운 아이들을. 그리고 대림교회에서 9년하고 아동부 중고등부가 4배 출석 부흥하고 만수중앙교회에서 청년부 전도 연구하고 해서 이 부흥이 많이 이루어졌는데 개척을 했어요. 후원 받으려니까 저는 되겠는데 제가 은퇴하면 제가 하는 감리교 스포츠 선교단체에 이게 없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개척을 해서 하나님 은혜로 목사님도 몇 번 주일날 봉사자도 오시고 협력자도 오시고 전사님도 오시고 아이들도 많이 전도됐는데 어떻게 하면 정착을 잘 시켜야 그게 고민이에요. 고기 주면 학생들이 50명도 오고 많이 오는데 고기 안 먹이면 또 안 나와. <laughs> 아이들도 피자 먹을 때는 잘 나와. 그거 아시죠 여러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계속 해야 돼. 제 경험상 25년 믿음 갖고 계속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제자가 이루어지고 부흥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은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 개인전도 한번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자, 개인전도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한 3,000명 전도했거든요. 그 형님교회에서 3개월 만에 100명을 전도해가지고 제가 담임 목회하는 그 선교, 전도의 길을 걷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너무 마음에 첫 번째 말씀이 됐어요. 마가복음 1장 38절. 따라합시다. 이르시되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이르시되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해 왔노라.
내가 이를 위하여
예수님 뭐 때문에 오셨다고요? 전도하러.
전도하러.
우리 선생님들이 전도에 정말 흥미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멘.
야, 이거 재밌는 거다. 근데 제가 하는 전도법이 똑같은데 왜 재밌냐면은 노는 전도라 그래. 노는 전도. 전도의 원리는 친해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제가 전도 연구하고 예수님이 삭개오 전도법하고 똑같더라고. 개인 전도가. 첫 번째 인사를 잘해야 돼. 전도 안 할 때는 인사 안 하거든. 애들 있으면 학생 청년 있으면 무조건 들이대야 돼. 들이대야 돼. <laughs> 그래가지고 안녕. 청년 안녕. 하이파이브. 몰라도 학생 화이팅. 청년 화이팅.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좋았어. 일로 나오세요. 일로 나오세요. 근데 놀이가 많은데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이 가위바위보예요. 신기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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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여기가 이길 때까지 해야 돼요. 가위바위보. 아이, 큰일 났네. 가위바위보. 됐어. 점프. 일단 점프. 2단계, 3단계, 5단계까지 가는 게 성취 가능하게. 이게 제 유튜브 거기 보면 백명전도 있죠. 거기에 1000개가 들어갔거든. 다른 게. 예, 박수 해주세요.
자, 예수님이 삭개오야 그랬어요. 인사했죠? 그러니까 동네 애들 만나면 무조건 터치를 하세요. 처음부터 예수님이 돼서 이러면 안 되고 그냥 친해지는 작업을 먼저 해야 돼. 알았죠? 인사를 해야 돼. 친해져. 두 번째는 놀아야 돼. 이렇게. 다른 거 할 거 없어도 가위바위보 점프만 해도 돼. 그래서 제가 딱 지나가면 저희 교회들은 놀이터 놀다 목사님 점프! <laughs> 잘 막 뛰어가서 많은 놀이가 있어. 공 던지고 그건 힘들어. 공 주스러 가기가. 이건 계속해도 돼. 누구나 할 수 있어. 이게 부산에서도 적용해보고 다 해봤거든요. 일본까지 가서 해봤어. 여행 갔을 때. 짱캠보라고 너무 좋아해. 그 영상도 백명전도에 나와. 그러니까 두 번째 놀아줘야 돼. 운동. 그래서 행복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데 막 웃고 전도하면서. 할렐루야.
아멘.
이것처럼 행복한 게 없더라고요. 전도. 자, 첫 번째 인사하자. 두 번째 예수님이 삭개오집까지 걸어갔다. 둘레길 걸듯이 스포츠로 봐요. 놀이. 세 번째 먹어야 돼. 뭐니 뭐니 해도 먹는 전도는 전도 있어. <laughs> 잘 먹으면은 사주고 아이스크림, 그죠? 친해져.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영상 보겠습니다. 자, 교회들 하는 거 가리키는 거 잠깐 잠깐 짧아요. 여기가 어디냐면 인천 성산교회. 여기 학교 앞전도 코칭 갔는데
성산교회 학교 앞전도
여기 앉아있죠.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가 그 교회 권사님이더라고.
아이스크림
학교 앞에. 이거를 활용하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5, 6학년은 다 먹여라 그랬어요. 6학년. 중고등부 목사님 교사들이 이거 사주라 했어요. 아동부 목사, 한 목사님 아들은 저 정문에 있어. 지금.
여기서 다 해도 되겠네. 분위기가 아이스크림점으로 모여들기 때문에.
여기 학교에 있죠. 여기 반대도 안 하고 있죠? 여기 오니까.
네, 첫 번째 학교 전도 나왔습니다.
여기까지는 보고 그 다음에 그 아이스크림 넣어가지고 먹는 거예요. 600원짜리 아이스크림. 야, 교회 권사님이니까 좋더라고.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중고등부 교사 목사님 여기 들어가 있으라고 있어요. 친해지라고 1년간. 이거 끝나고 중학교 가서 전도하고. 그러니까 6학년을 많이 전도해 놓으면 중고등 그냥 부흥이고 고등부가 많아지면 청년부가 그냥 부흥이에요. 그러니까 원리가 뭐라고요? 중고등 부흥의 원리는 6학년을 만나라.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봅시다. <clears throat> 요거는 도봉지방 영천교회.
자, 우리 서울 도봉구에 있는 영천교회로 4학년 방학 초에서 우리 친구들 영천교를 세미나하는 곳입니다.
제가 첫날 전도 코칭 갔다 운동장 갔어요. 1km. 방학 초에. 그래서 막 놀면서 이 남자애들은 전도 잘 되는 게 뭐냐면 축구대회 한다면 그냥 따라 붙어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요 4학년 애들인데 7명 따라 바로 처음 만났는데 교회까지. 아, 좀 교회가 멀긴 멀다 그러더라고. <laughs> 거기까지만 보면 돼요. 나를 믿고 따라온 거야 그날. 그리고 주일날 등록했어. 그 다음 주도 친구 데리고 왔어. 근데 문제가 생겼어. 축구를 잘하는 교사가 아니고 일반 사람한테, 청년한테, 교인한테 맡겼는데 엄청 혼낸 거야 애들한테. 그 애들이 안 나와버린 거야. 그래서 이제 오기로 하고 토요일 날 가가지고 공원에서 장기 결석자 중학교 1학년 여자 학생 친구 동생들이 또 왔어 주일날. 그러니까 토요일날 가서 가위바위보하고 똑같이 점프 마이쮸 주고 <laughs> 놀고 먹고 그러다 친하면 공원에 앉아서 가르치는 것도 한번 봅시다. 이거는 우리 교회. 이걸 우리 후원 받는데 분식집. 전도하니까 4군데 분식집이 전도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선교센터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간판도 걸고.
네, 우리 예수 제자교회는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어린이 청소년 전도 운동을 하는 교회고, 어려운 한부모 가족, 이혼 가정, 위기 청소년을 돌보는 귀한 신앙의
중국 동포교회하고 같이 우리 동포 지역이에요. 아까 그 코로나 기간에 성경 가르치는 거 야외에서.
이곳에 10년간 이렇게 어린이 청소년
가위바위보 하죠? 다른 거 없어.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이게 대박이야.
아이들이 아주 커서 소년원은 서너 번씩 간 아이도 있고, 그리고 이 공원에도 한 50명 정도 방황하는 청소년, 가정박 청소년 놀기가 어린이들이 마음이
<laughs> 위기 청소년 많거든요. 그 아이들을 많이 돌보고. 그런데 이랜드 아시나요? 거기에서 애들 장학금을 주는 네다섯 명 그 프로그램이 연결이 돼서
그래서 저희가 놀아주는 교회와
여기 장로님 새로 주인이 바뀌었는데 교회 안 다니는 분인데 거기 성경 가르쳐 해줘. 영어도 가르치고 이렇게 하려고 영어 선생님 부르고 <laughs> 먹잖아요. 근데 새로운 주인이 3,000원짜리를 만들어 놨어. 그래 애들이 1,000원짜리 안 먹으려고 그래. <laughs> 돈 많이 나가는데 이랜드에서 22만 원 월 5월부터 생겼어. 지원금이. 할렐루야. 이야. 그리고 우리가 청소년 재단을 만들어서 기업 사장님들 이사해가지고 돈을 모으고 있어요. 지금 한 110만 원 월 10,000원씩부터 시작했는데 여기 교회도 10,000원씩 교회학교 전도 헌금을 장로님 별도 통장 만드시면 좋습니다. 이게 돈 있어야 전도에도 힘있게 쓰지. 예산 갖고는 안 돼. 제가 큰 교회 오래 있어봤자 교육 목사로. 그러니까 별도 우리는 그게 110만 원 나와요, 한 달에. 할렐루야. 근데 재단 만들어서 몇 천만 원도 나올 거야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친구 아이들 여길 겁니다.
기업에서. 예.
목사님한테 막 욕하고 뭐 그랬어요.
그리고 말썽쟁이들은 저걸 줘요.
근데 지금은 목사님 오면은
고기. 그러면 말 잘 듣고. 예. 여기까지만. 예. 시간이 거의 다 됐네. 그래서 이제 끝으로 결론적으로 개인전도 가르쳤잖아요. 가위바위보하고 <laughs> 바위치주고 점프시키고 그 극장도 데리고 가고 햄버거도 먹고 놀고 먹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서만 성경 가르치면 길게 하지 마시고 3분 정도. 창조주 하나님, 예수님이 누군지 아시죠? 동영상에 다 나와. 지금 빨리 핸드폰 꺼내세요. 구독을 해야 돼요, 여러분. 양육 코너가 있고 전도 코너가 있고 찬양 코너가 있고. 여러분이 찬양한 것도 올릴 거예요. 아까 그 축복의 씨앗인가. 백명전도 한글로. 한글로. 아라비아 숫자 말고 백명전도. 여러분 보고 전도 잘하라고 자료를 거기다 초청잔치 이런 거 다양하게 올리거든요. 예, 양육 프로그램, 성경 직접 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더 설명 안 해도 되겠죠? 근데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설명할게요. 이 개인 전도를 했잖아요. 근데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가 부흥하는 비결은 제가 대림교회 때 아동부가 폭발적으로 부흥했거든요. 그때 나온 전도법인데 이걸 다 중고등부에 적용했어요. 그리고 청년부에 인천 가서 적용하고 지금 이제 우리 교회에 적용하는, 우리는 자금이 없으니까 좀 약하지만 간단하게 시스터 전도법 이 6가지를 나도 모르게 썼거든요. 대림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할 때 S가 뭐냐면 스포츠, 가위바위보나 이런 거 있죠. 축구, 피구 이런 거. 아, 이거 잘하면 엄청 축구 보면 150명이 됐다니까. 여러 개 학교들이 다 왔으니까 학년별로. 그래서 6학년이 10명도 안 됐는데 아동부가 부흥해서 중등부로 올라간 수가 10명 안 됐거든요. 부흥 안 됐을 때 아동부가 부흥하니까요. 축구전도도 하고 30에서 70명씩 올라간 거예요. 네. 그래 아동부도 풀타임. 제가 아동부다 맡아 중고등부 올라갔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막 부흥이 많이 되고. S가 스포츠입니다. I가 뭐냐면 invitation. 매달 마지막 주 초청잔치라는 거예요. 타이틀이 뭐냐면 따라합시다. 총출석. 친구 초청 예배. 먹는 건 피자 한쪽, 두 쪽도 아니야, 한쪽. 애들이 항의하죠. 목사님, 피자 파티인데 왜 한쪽만 줍니까? 지금은 네 쪽, 여덟 쪽 먹여. 이 동네는 가난해서. 근데 큰 교회인데도 한쪽만 먹였거든요.
아프리카 애들을 생각해보자. <laughs> 할 말이 없어 애들이. 그래도 조금 먹여야 그게 맛이 남아서 그 다음 피자 먹어도 뭐라고 안 해. 돈도 절약하고. SI invitation이죠. S는 school, 학교 전도 아까 봤죠? 학교 가면 전교생 다 만나. 놀이터 가면 10분의 1도 못 만나. 진짜 부흥하려면 어디 가라고? 여기 성암교회도 뭐 앞에 있잖아요. 멀지 않은 곳에. 그냥 가서 다 친해놔야 돼. 가위바위보 하면서 마시면서. 그리고 매달 뭐라고요? 초청장에서 총출석 예배. 특송. 누가 하면 특송하고. 그 다음에 저거 피자 한쪽 주고 닭강정도 좋고, 부활절은 햄버거 줘도 좋고 돈이 되면. 장로님 돈을 잘 걷어야 됩니다. 전도비. <laughs> 부장님 어디 있어요? 부장님. 부장님도 돈 잘 걸어야 돼요. 이거 전도하자면 헌금해줘. 교인은. 할렐루야.
아멘.
자기 바빠서 미안한 마음 많거든요. SIS T는 토요일날 전화 열심히 해야 돼. 교사들. 전화하시나요? 전화하는 거와 안 하는 거 차이가 엄청나. 전도사님도 하고 목사님도 하고 교사도 하고 학생 전도 잘하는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친구 전화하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임마누엘 있을 때 큰 교회잖아요. 중등부 한 430명, 500명을 부흥했는데 전화를 5시간씩 해요. 토요일날. 누가 전도법을 가르쳐주고 군대에 있다 왔기 때문에 부흥시키는 거 몰라. 내 원리가 출석 보고 막 전화는. 그리고 메모해. 얘가 어디 친척집 갔다. 늦잠 잤다. 교사들 보라고. 약간의 압력을 넣었어. <laughs> 관리 잘하라고. <laughs> 한 반에 80반인데 500명이 된 거예요. 430명에서. 전화를. 진짜 열심히. 지금도 전화 열심히 해. 네. 소룡아 전화 자주 하지? 내가?
네.
네. 아, 지치더라고. 그러니까 같이 세우면 돼요. SIS, T는 telephone, E는 education. 열어놓고 가르치지 마세요. 한 명 떠들면 교육이 안 돼. 1대1. 제가 그걸 배웠어, 선배한테. 1대1 교육. 길게 하지 말고 3분. 좀 12가 딱 끝나면 5분 해도 되고, 단계별로. 여러분 하면은 능력이 늡니다. 할렐루야. 제 유튜브에 보면 나오니까요.
네.
네, S, I, S, T, E, R은 뭐냐? 리워드, 칭찬, 보상으로 전도상. 대림교회에서 전도상을 걸었는데 그때 이기진 장로님이 삼성 컴퓨터를 걸었어.
와.
2001년, 2년. 그래가지고 이거 물량주의 아니냐 이런 생각을 들었어. 300만 원짜리 그 당시에 펜티엄 3. 근데 그분 너무 사업하는 분인데 너무 진지하게 전도상을 내는 거야. 그게 제가 전도 연구소였잖아요. 스포츠 선교 연구소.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거 죄가 될까요? 저 인천 주안교회는 뭐 자가용도 준다는데 <laughs> 꽃동산교회는 1억씩 쓴다는데 전도 죽겠대.
그래서 기도해 보니까 교사들을 설득을 한번 해보자. 너무 진심으로 주는데 이 거절하기도 참 그렇다. 그때 30, 50명인가 교사가 있었는데 아동부? 아, 오케이, 다 동의해줘서 딱 걸었어요. 애들 들어올 때마다 네가 받아야 할 상은 이거다. <laughs> 그리고 축구화 옷 해가지고 10만 원짜리 있지? 5만 원 축구복 쫙 해가지고 그리고 출석부 딱 만들고 전도 일람표 했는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저도 처음 시도한 건데 출석 일람표를 절반 나눠서 김성기 어린이가 누굴 전도했다. 위에다 칸에다 홍길동 쓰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요, 이 아동부가 90명이 줄었거든요. 200명에서 제가 맡을 때 보니까.